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의 최우리입니다. 오늘 분석한 코인은 에테나 코인입니다. 에테나 코인이 거래 지원 후에 금액 평균가를 맞추려고 하고 있는데요. 이전에는 900원대까지 갔었지만 현재는 700원대로 다소 하락을 많이 한 모습입니다. 이 조정 같은 경우에는 급상승 후에 거래량을 조절하기 위한 부분인데요. 급상승 전 이렇게 조정은 상승을 합니다. 이 조정이 있어야 상승을 할 수 있고 상승 후에 조정이 있어야 다시금 상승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800원대에서 더 상승하실 줄 알고 매수하셨던 분들이 많으신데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물리신 분들이 꽤 있다고 받았습니다. 에테나 코인의 경우에는 이전 차트 내역이 없는 신규 코인이다 보니까 다소 어려워하실 수 있는 부분 충분히 이해합니다. 이 신규 코인 같은 경우에는 결국은 정보 싸움입니다. 왜냐면 이전에 차트들이 없다 보니까 정보로서의 승부를 해야 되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보가 얼마나 퀄리티 있는 정보인지의 여부를 따져야 되고 믿을 만한 정보인지 분석을 해보아야 됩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시력으로 이루어진 정보에 두터운 연락망이 있기 때문에 이 연락망을 통해서 먼저 정보들을 많이 받았고요. 이 정보들을 토대로 모두 AI 분석과 저희 팀으로 이루어진 팀에서 같이 분석을 하였습니다. 분석한 결과 예상했던 부분이 이 시점인데 이 시점은 정확하게 목표가까지 900원대까지 찍고 다시 내려왔고요. 이 내려온 이 시점부터 이전에 받았던 정보들을 토대로 모두 확인을 해보니 분석 결과 결국적으로는 계단식 상승을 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정확한 상승 시점을 알고 있어야 정확하게 매도를 해서 결국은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수익을 내기 위해서 정확한 목표가가 있어야 됩니다. 이 목표가를 오늘 알려드릴 예정이고 정확한 매매 타점을 여러분에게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집중하고 영상을 스킵하지 마시고 보셔야 되고요. 여기서부터 지금 700원대가 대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지금 정확하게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인 분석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여러분이 아는 것과 같이 코인 시장을 확인하고 분석하려고 유튜브, 그리고 네이버, 구글 등 직접 뉴스 찾아보고 하실 텐데요. 근데 그러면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기사들이나 영상들은 보통 해외에서 기사 정보를 가져오는 건데 번역하고 제작하고 영상 또는 기사 올리고 그걸 또 구독자님들이 보면은 이미 정보 시간은 몇 시간으로부터 뒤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것 같이 계속해서 이렇게 작전 세력들의 정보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이 정보들을 바로바로 보여준다면 대응을 할 수 있지만 우리 일반인들은 그 대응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제가 매번 영상을 올려서 바로 땡땡땡 코인 몇 시 몇 프로 상향합니다 이렇게 알려줄 수가 없어요. 제가 정보를 최대한 빨리 전달하려고 하더라도 영상 촬영하고 편집하고 올리려면은 이미 시간이 다 지나기도 하고 더구나 타 유튜버가 제 영상을 그대로 가져가서 정보를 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올리기가 힘듭니다. 그렇기에 제가 찾아낸 방법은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실시간으로 이제 분석한 매일매일의 시황과 그리고 매매 타점들을 텔레그램 방에서 알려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이 정보는 뭐 유료 서비스처럼 돈 들거나 뭐 그런 거 전혀 없는 무료로 구독자님들을 위한 정보이고요. 금전적인 요구는 일절 없습니다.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곳이 있다면 다 사기입니다, 여러분. 혹여나 그런 곳이라면 발 빼세요. 정보도 미약하고 사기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요구하는 게 있다면 저희 채널을 위한 구독 그리고 좋아요입니다. 여러분 주변에게 많이 소개해줘서 대형 유튜버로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텔레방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운영은 실시간 시황 전달 그리고 그에 맞는 타점 포착 시 바로 시간 그리고 목표가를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예를 들어서 오르카 같은 경우에는 매수 타점을 알려드리고 목표가 그리고 기대 수익률까지도 같이 알려드리고 있어요. 이거는 저희 구독자님의 실제 사례를 가져왔습니다. 이 구독자님의 경우에는 계속 하락장을 보다가 겁에 질려서 매도를 자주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된 상태였는데요. 저희 우리 텔레방에 들어오시고 나서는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만을 노렸더니 이렇게 빨간불 보여주시는 거 보이나요? 이렇게 결국은 이처럼 매매 타점만 안다면 수익률은 기본적으로 낼 수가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도 동일하게 수익을 인증본 내용이고요. 우리 정보만 가지고 이만큼 수익을 얻었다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하지만 저희 텔레방이 사실 인원 제한이 있다 보니까 매번 오픈을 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런데 저희가 드디어 기다리던 텔레방 인원 증원이 되었습니다. 이번 주부터 텔레그램 추가 인원을 증원할 예정으로 총 100분에게 오픈을 하려고 하고요. 증원이 매번 있는 일은 아니다 보니까 이번 기회에 참여해 보시길 바랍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한데요. 여기 보여지는 010-7658-4496 이 제 번호거든요. 이 번호로 문자 입장이라고 발송을 해주시면 텔레그램 방에서 선착순으로 초대해서 시황과 그리고 매매 타점 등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도록 바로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초대받는 첫날부터 바로 즉시 정보를 전달드리고 있다 보니까 지금 급하신 분이 있다면 바로 영상 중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추가로 텔레그램 방에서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진행 중인 이벤트는 25년 졸업반 이벤트로 이번 연도 목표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도록 개개인 대상으로 수익값을 계산을 해주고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트레이딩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이벤트는 매매 타점의 정보 외에도 상황에 맞는 트레이딩을 해드리는 거니까 만약에 정보 받으면서 추가로 안정적인 대승을 원하신다라고 하면은 이벤트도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관심에 있는 종목에 맞추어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사실은 뭐 여러분이 정말 귀찮아질 정도로 매일매일 실시간 정보들이 올라옵니다. 뉴스들 보기 어려우셨을 텐데 그 또한 저희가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다 보니까 뉴스나 찌라시들 뭐 구글링을 하고 영문 기사가 제일 먼저 뜨니까 보기도 어렵고 됐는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이 방에서 제일 빠르게 업로드가 됩니다.
이 구독자님 수익률 보이시나요? 이 구독자님도 이벤트 참여해보시고 졸업하신 분인데 아크랑 골렘 각각 이렇게 정보를 받아서 수익률이 올랐던 내용입니다. 아무래도 뭐 이렇게 내용들 보시면은 각각으로 25%, 27%의 수익률을 보장을 했었고 이미 그 전에 아까 보셨던 것처럼 기대 수익률이 있기 때문에 그 기대 수익률 이상은 항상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하락되신 분들이 있다면 걱정을 계속 가지고만 있지 마시고 가볍게 무료로 정보 한번 확인해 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인생은 타이밍과 같이 매매 타임률이 좋아야 이에 맞춰서 수익률이 따라올 수가 있잖아요. 저도 처음에는 저 혼자서 국내 주식부터 공부를 해보고 혼자서 검색하고 영상 찾아보고 하면서 아무리 했지만 솔직히 봐도 복잡하고 모를 수밖에 없더라고요. 20대에는 운에 맡겼고 이제 6천만 원 정도를 손해를 보니까 시집은 못 가겠구나, 망했다 생각하고 이것저것 다 뒤졌는데 다들 정보방에서 내용을 받고 있더라고요. 뭐 영화나 어디서 불법같이 돈 내는 사기 같아서 저는 처음에는 알아도 모른 척 안 본 눈을 했었는데 이미 6천만 원 손해 봤는데 이제 뭐 무서울 것도 없고 진짜 마지막으로 소액으로 생활비만 벌어보자 하고 입장을 해봤더니 진짜 정보력이 달랐습니다. 사실 뭐 일반인들이 저처럼 똑같이 다 타이밍 맞춰가지고 불장이네 지금이네 하고 따라 들어가고 단타도 한번 해보고 장기도 해보고 해봤을 텐데 결론적으로 큰 수익 내기는 정말 어려워요. 근데 다들 저 빼고는 모두 다 정보를 받고 있었다고 하니까 조금은 괘씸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그렇지 않으라고 이 정보들 여러분들도 다 알 수 있도록 저희 구독자님들에게 한해서 전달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정보를 알려주다 보니까 알람 꺼두지 마시고 켜두셔서 놓치지 마시고 실시간 정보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의 상승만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